찬송가 176장 찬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보면 위대한 왕의 탄생, 즉 온 인류의 왕이신 메시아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놀라운 것은 그 메시아의 탄생 예언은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데 가장 먼저 발견하고 찾아와 경배한 사람은 바로 이방인인 동방박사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에 동방 박사들이 저 멀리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천체 움직임을 보면서 하늘의 뜻을 왕에게 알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이곳 예루살렘까지로 인도했던 것은 바로 별이었습니다. 오늘 2절 말씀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특별한 별이 나타났던 것이죠. 세상을 환하게 비출 왕의 탄생을 기대하면서 미래 왕이 탄생하는데 우리가 가보자. 아마 그렇게 해서 쫓아온 것 같아요. 근데 그들은 엄청나게 먼 길을 쫓아왔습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거의 1000km 이상입니다. 여러분, 1000km 엄청난 거리죠. 그 당시로 보면 지금도 뭐 1000km면 멀지 않습니까? 그 당시로는 더 엄청난 거리입니다. 그런데 그 먼 거리를 찾아봤다는데 이게 놀라운 일이죠. 그들은 그 길을 찾아옵니다. 어떻게 해요? 아기 예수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해서. 뭐하러요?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빈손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와서 귀한 선물, 보물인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그렇게 멀리 1000km 이상 멀리서 찾아온 사람이 있는 반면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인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은 전혀 경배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헤롯 왕이 장소가 어디냐라고 물으니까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이미 익숙하게 알고 있습니다. 왜? 선지자로부터 이미 예언돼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그 장소만 알려주었지 그들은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4절로 6절 보시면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여러분, 사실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구세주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은 이 사실, 메시아가 탄생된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찾아가지 않았을까? 왜 찾아가지 않았을까? 오히려 막 그 예루살렘 성의 사람들은 다들 소동했다고 그랬습니다. 소동했다는 것은 놀라고 두려워했다는 말입니다. 왜 그들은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가지 않았을까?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1차적으로는 현실적으로 봤을 때 헤롯 왕이 두려운 겁니다. 일단 왕이 탄생이기 때문에 헤롯 왕이 당연히 좋아할 리가 없죠. 그래서 그 왕을 경배하는 사람들은 헤롯 왕이 가만히 둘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헤롯 왕이 두려워서 못 간 것이고, 이건 못 간 것이고, 두 번째로는 안 간 겁니다. 뭐냐? 무엇이 문제냐? 지금 대제사장과 백성 서기관들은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야? 오랫동안 기다려왔다면서요. 그렇죠. 기다려왔었는데 지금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은 지금 현실의 삶이 너무 좋은 겁니다. 지금 기득권이죠. 기득권자예요. 정치, 경제, 권력을 부분을 지금 쥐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예언은 알고 있지만 메시아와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타락된 대로 타락한 거죠. 그들의 관심은 헤롯 왕과 마찬가지로 권력, 정치, 지금 현재 자기 자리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이 세속적인 자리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왕이 와서 뭐 경배하고 그러면 자기의 입지들이 혹시나 떨어질까 봐 그런 것에 관심들을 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일까? 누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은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 판가름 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는 다시 오십니다. 재림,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동방박사들처럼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인가? 아니면 오늘 본문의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처럼 오기를 원치 않고 그냥 세상이 좋아서 그냥 세상 속에 묻혀서 세상을 살아가며 살아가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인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인가 무늬만 그리스도인인가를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나는 동방박사들처럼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천국을 소망하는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인가? 아니면 지금 이 세상이 좋아서 그냥 세상 쾌락과 현재 삶이 좋아서 그냥 세상 속에 묻혀서 그냥 그냥 살아가면서 주님 오실 것을 관심 두지 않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인가? 오늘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돌아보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엎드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셨습니다. 이 한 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